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학 필수 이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학 작품을 감상하는 방법은 크게 내재적 관점과 외재적 관점 두 가지예요. 이거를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자면은 작품이 중간에 있으면 이 작품을 둘러싼 이 이외의 것이 외부의 것이 있죠. 작품이 이렇게 중간에 있을 때 작품 그 자체만 감상하는 것, 외부적 요소를 가지고 오지 않고 작품의 내용과 문학 이론만 살펴보는 것은 절대론적 관점이라고 하고, 내부, 외부 중에서는 내재적 관점에 해당해요. 그리고 작가를 가지고 와서 작품을 감상할 때 작가가 어떤 마음을 표현했니? 이런 것들을 따져보는 것은 표현론이에요. 작가는 자신의 마음을 작품에 표현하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시대 현실을 가지고 와서 작품을 감상하는 게 반영론이에요. 작품에 시대 현실이 반영돼 있기 때문이겠죠. 자, 그 다음에 독자를 가지고 와서 작품을 감상하는 것이 효용론이에요. 독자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고 어떤 느낌을 갖게 하는가, 그것을 따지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세부 내용을 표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재적 관점은요, 작품 그 자체만을 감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에 드러난 내용이 무엇이니, 그리고 시에 쓰인 문학 이론은 어떤 게 있어? 이런 것들을 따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수능과 모의고사에서는 이 내재적 관점이 내용일치 문제와 문학이론 문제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인 외재적 관점 보도록 할게요. 작가가 자신의 마음을 어떤 생각을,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반영했니? 이런 것들을 따져보는 것이 표현론적 관점이죠. 작가가 어떤 것을 표현했느냐? 자, 그것은 수능에서는 보기 문제로 나와요. 보기에 작가가 이런 삶을 살았어 라는 것들, 아니면은 작가의 작품 경향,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어떤 시대 현실이 반영되었니를 따져보는 것. 이것도 마찬가지로 당시 시대 현실이 어떠했는지 보기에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독자에게 어떤 좋은 점을 주니 라고 하는 거. 이것도 보기에 이제 나오게 돼요. 당시 독자들은 이 작품을 접하고 이런 감정을 느꼈다, 이런 식으로. 자, 효용이라는 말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우리 그 약을 먹었을 때 효험이 있더라, 효과가 있더라 라고 할 때 그때 효예요. 효라고 하는 것이 보람효, 효과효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보람있게 쓰이거나 쓰거나 쓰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쉽게 말하면 효용은 좋은 점이에요. 그래서 독자에게 어떤 좋은 점을 주니, 이때 좋은 점이라고 하는 거가 단순히 즐거움을 줄 수도 있고 자기 반성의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을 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내신과 수능에서 이제 작품을 감상하는 이 방법들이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냐면요. 내신에서는 이렇게 물어봐요. 다음과 같은 감상법과 동일한 감상법으로 이제 감상한 거 찾아봐. 예를 들어서 보기에 이런 말이 나오죠. 나는 이 작품을 보면서 나는 부끄럽게 행동하지 않았는지 그런 거를 한번 살펴보게 되었어. 자, 이 구절이 있으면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얘가 지금 자기 자신과 연결해서 생각했구나. 효용론적 관점이구나. 이거를 여러분이 깨달아야겠죠. 물론 시험지에는 이게 효용론적 관점이라고 적혀져 나오진 않겠죠. 자, 그래서 선지를 봤을 때 뭐 이 작품이 일제강점기 어쩌고, 그러면 이거는 반영론적 관점이죠. 2번 선지. 작가가 실제 경험한 것이 작품에 반영되어 있구나. 이건 표현론적 관점이죠. 3번 선지. 나도 뭐 그러진 않았는지 반성하게 됐어. 자, 이런 것도 효용론적 관점이죠. 자, 그래서 이거 보면은요, 감상법이 일단 일치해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효용론이면, 보기가 효용론이고 같은 감상 방법을 썼는 거 골라봐. 그럼 선지도 효용론을 골라야겠죠. 그리고 효용론만 고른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까지 왜곡이 없는지를 살펴야 돼요. 정말로 그 감상법으로 내용상 적절한 건지까지 따져줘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교재는 이제 다 끝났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 추가해서 한번 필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문학이론을 여러분들 중학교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들어와서 알지만은 체계적으로 배운 적이 없을 수 있어요. 수능에 필수적으로 나오는 문학이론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수업을 하는 건데요. 자, 문학이론을 공부를 왜 해야 되냐면은, 자, 문학이론이 중요성이 커졌어요. 수능에서. 자, 최근 수능의 경향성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문학이론 단독 문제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익숙할 거예요. 어떤 지문이 있으면은 그 지문이 끝나고 나서 예를 들어서 한번 그려볼게요. 어떤 지문이 있으면 여기 1번 문제 풀어갔을 때 예를 들어서 1, 2, 3, 4, 5번 선지 전부 다가 문학 이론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거든요. 문학 이론만 이렇게 다 물어보는 그런 선지가 있어요. 자, 이건 여러분 익숙하잖아요. 근데 두 번째로는 뭐냐면은 일반적인 내용일치 문제예요. 자, 여기 1번 문제 지나고 나서 내용일치 뭐 기역, 니은 이런 것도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A에 대해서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내용에 대해서 묻는 건데, 근데 특이하게 선지를 보니까 내용과 그 다음에 문학 이론이 콜라보가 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1번 선지에서 내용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는 이해가 돼요. 그쵸? 내용일치 문제니까. 자, 근데 여기에 이 선지에 보니까 문학 이론도 있는 거예요.
문학 이론 용어가 조금씩 조금씩 섞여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러니까 문학 이론이 단지 어떤 단독 문제로 나올 수도 있지만은 문제 곳곳에 다른 문제 유형에 녹아 들어갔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이게 최근의 경향성이고요. 세 번째로는 보기 문제가 있으면 이 보기 문제 밑에 1, 2, 3, 4, 5번 선지에서 여기 뒷부분에는 내용을 보니까 보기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문학 이론 용어가 쓰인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세 번째 보기 문제. 보기 문제에서도 문학 이론 용어가 섞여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문학 이론에 가지는 문학 이론의 그 중요성이 예전보다 커졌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능에 어떤 문학 이론이 나오는지 체계적으로 학습을 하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날게요.